이천십칠 한국산업기술대 전공 적성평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시험 날짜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인데 수능 뒤에 있습니다. 수능 딱 삼 일차 뒤에 있죠. 한국산업기술대에서는 학생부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전공 적성평가 사십 퍼센트가 반영되게 되어 있는데 그 육십 퍼센트에는 기본 점수가 워낙 많아서 오 등급 학생의 경우에 삼 등급과의 차이는 사 퍼센트밖에 안 납니다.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전공 적성평가로 결판나게 돼 있죠. 한국산업기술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필요가 없습니다. 시험 문제 구성은 총 칠십 문제인데 시간은 팔십 분이에요. 국어 스물다섯 개, 수학이 스무 개, 그리고 영어가 스물다섯 개가 출제가 됩니다. 국어 문제 안에는 문법 문제, 어휘 문제, 글 이해 문제, 그리고 문학 문제가 골고루 출제가 돼요. 수학 스무 문제 안에는 수학 일, 수학 이, 미적분 일과 확률 통계에서 출제가 됩니다. 내가 자연계 지원했다 해서 기하 벡터라든지 미적분 이가 출제된 것은 아니에요. 영어 스물다섯 문제가 출제되는데 영어 문제는 독해를 기반으로 하는 문제들입니다. 제시문을 주고 나서 그 제시문의 내용을 파악했는가 이걸 물어보게 돼 있어요. 한국산업기술대는 준비를 해보시면요, 문제가 굉장히 정형화되어 있고 표준화되어 있어서 기출문제를 많이 풀어본 사람은 유형에 친숙해질 수가 있을 겁니다.